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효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경마가 이제 남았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제 부산 경마가 휴장에 들어갔었고, 어, 서울 경마만 치러졌고, 어, 이번 주는 이천십팔 년 마지막 경마날, 어, 부산 경마로만, 네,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서울, 아니, 부산 토요일 날 열 개 경주와 어, 일요일 날 열다섯 개 경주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뭐 벌써 한 해가 이천십팔 년도가 마무리되는 그런 시즌에서 좀 아쉬움도 많이 남고, 저 역시도 어느덧 이 전문가 일을 하는 지가 이제 벌써 이 년이 꽉 찼습니다. 네, 이 년이 됐고, 이제 내년에 이제 삼 년 차로 접어드는데, 그동안에 뭐 희노애락도 많았었고, 즐거운 일도 있었고, 또 여러분들에게 죄송한 그런 부분도 많이 있었는데, 아, 내년에는 좀 더 적극적이고 열심히 하는 그런 전문가가 되도록, 어, 더 노력하는 그런 김효섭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어, 사랑해 주시기 바라, 바라겠고요. 자, 이제 뭐 토요일은 열 개 경주, 제주 경마 빼고 부산 경마가 열 개 경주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좀 단촐합니다. 네, 단촐한 그런 모습이고, 이제 일요일이 이제 열다섯 개 경주 빡빡하게 운영이 되는 그런, 어, 편성인데, 어, 토요일, 자, 그러면 승부 경주 먼저 공지하고, 어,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승부 경주는, 아, 일 경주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네, 일 경주 신마 승부 경주로, 어, 제가 그 승부 경주를 잡았고요. 그리고 육 경주를, 어, 일 차 메인 승부 경주, 그리고 십 경주를 네, 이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일, 육, 십, 네, 세 개 경주가 준비가 돼 있고, 어, 자, 일 경주부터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일 경주를 제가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는데, 자, 지난주에도 그렇고 뭐 요즘 신마 승부 경주는 거의 적중을 다 거의 뭐 잡아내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 지난주에도 토요일날 신마 승부 경주를 하나를 선정을 해가지고, 어, 이 경주, 토요일 이 경주에, 어, 원더풀 딕시의 철로, 어, 주력 마권으로, 네, 주력으로 쌍으로 십이 점 칠 배, 어, 적중을 일궈냈고, 그 전주도 그렇고 뭐 계속, 어, 승마, 신마 경주는 거의, 어, 승부 경주를 거의 적중을 어, 일궈내는 그런, 어, 자신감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역시도 토요일 날 일 경주가 신마 경주로 편성이 돼 있어서 어, 이번 주 역시도 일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육군 천 미터 경주인데, 아, 일단 외곽에 있는 십이 번, 어, 미스터 어플릿. 네, 이 마필이 주행검사 때 아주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미스터 어플릿은 이번 경주 그 강력한 축마로 세워놓고, 어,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축마가 선정이 돼 있, 있기 때문에 더욱 이번 경주를, 어, 자신 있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행검사 이후에 변화되는 그런 발걸음을 정확히 제가 그 캐치를 해가지고, 음, 여러분들에게, 어, 적중을 읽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경주 역시도 주행검사 때 보여준 그런 발걸음을 토대로 해가지고 또 변화된 성장세에 늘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는 망아지들이기 때문에, 어, 빠른 변화를 정확히 캐치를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적중 막권을 또 연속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 뭐 빠르게 승부 경주를 지정을 했는 만큼, 음, 또, 어, 신마 경주, 신마들의 변화를, 어, 정확히, 어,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일 경주부터, 어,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토요일 일 경주 신마 승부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국산 육군 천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열두 마리가 꽉 차 있는 모습인데, 아, 저 여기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막강여걸. 네, 이 마필이, 아, 이 세 때 데뷔전을 치르고, 어, 장기 휴양을 갔다 왔습니다. 그러면서 말이 힘이 꽉 차서 돌아온 모습이었어요. 지난주, 그러니까 지난 시월 달부터 이제 복귀전을 치르고 난 이후부터, 어, 말이, 어, 좀 짱짱해진 그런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 힘차서 돌아온 십일 번 막강여걸, 네, 좋아 보이고, 자, 오 번 쉬저스트 퀸덤, 네, 쉬저스트 퀸덤, 퀸덤 같은 경우도, 어, 얘는 추입걸음이 아주 좋아요. 어, 이게 지금 단거리 추입마 스타일인데, 음, 이번 경주는 뭐 오 번 게이트에서 또 수, 순발력도 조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보니까요. 데뷔전, 그러니까 주행검사 때보다도, 어, 순발력도 좀 좋아지는 그런 모습에 라스트 추입걸음이 좋은 오 번 쉬저스트 퀸, 퀸덤, 네, 추천해드리겠고, 자, 안쪽에 있는 삼 번 뷰티풀 코리아. 네, 이 마필은 또 순발력이 좋아요. 지금 뭐 일 번, 이 번 우승지킴이라던가 그 삼 번 뷰티풀 코리아 이런 말들이 안쪽 게이트에서, 어, 선두권 선행 전개를 펼친다 그러면은 삼 번 뷰티풀 코리아가, 어, 순발력도 좋은데다가 직전 천삼백을 뛰고 이번에 천 미터로 내려온, 음, 그런 모습에서, 어, 강력한 그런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보이고 있는 삼 번 뷰티풀 코리아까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어, 부산 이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국산 육 군, 이번엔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 마필 안쪽에 있는 이 번 하비스트 시즌, 네, 얘는 아, 셀본 자마라고 이제 와이와이와이랑 이제 교배를 해가지고 나왔는데 말이 좀 작아요. 작은데 아, 이 안쪽 게이트 이 번 게이트에서 이 곱게만 전개를 한다 그러면은, 어, 이런 말들이, 어, 레이스가 잘 풀리면은, 어, 약간 배당도 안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자, 안쪽 게이트에서, 어, 최적 유리한 전개가 펼쳐질 수 있는 이번 하비스트 시즌, 어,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 어, 여기에 뭐 외곽에 있는 십 번 매직 플라잉, 네, 얘도 천삼백 거리에서는 강력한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점점 이제 말이 힘이 차오고 있어요. 힘이 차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천삼백에서 거리에서 그러니까 추입걸음, 어, 나오는 종속걸음을 가지고 있는 십 번 매직 플라잉에다가, 자, 이번 경주 뭐 단독 선행이 그려지는 오 번 럭키 넘버원. 자, 지금까지 뭐 편하게 선행을 제대로 못 갔었어요. 약간 경합을 하면서 좀 어려운 그런 선행 전개가 펼쳐졌었는데, 자, 이번 경주에서는 천삼백 거리이기 때문에 순발력이 그다지 빠른 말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 번 럭키 넘버원이 단독 선행을, 어, 그려질 수 있는 그런 모습에서 일부러, 어, 마방에서는 이제 천삼백을 단독 선행을 나가려고, 음, 천삼백을 노리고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에다가 사 번 울산 장군까지, 어, 워낙 기복마 편성이기 때문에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울산 장군도 좋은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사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오 군, 국산 오 군의 천 미터 단거리 경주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선두권이 좀 치열해요. 뭐 어린 여왕은 또 일 번 게이트이다 보니까 또 강력하게 앞선에 내려갈 것이고, 뭐 이 번 별그리다라던가 뭐 삼 번 무초, 여기 오 번 패션왕, 그리고 칠 번 원찬스, 이런 말들이 이제 선두권 전개를 하려고 강력하게, 어, 초반에, 어, 승부 근성을 보여주고 나올 수 있는데, 자, 여기 뭐 지금, 어, 데뷔전 이후부터 꾸준하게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 번 I'm Your Lemon. 네, 얘가 지난번 경주가 이제 오 군으로 올라와서 승군전을 치렀죠. 네, 승군전을 치렀는데 바로, 어, 적응하는 그런 모습이고, 자, 이번에도 지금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I'm Your Lemon, 뭐 지난번 전개같이 또 이유식 기수가 계속 꾸준하게 지금 말과의 호흡을 맞춰놓고 있습니다. 네, I'm Your Lemon 우승 후보마로, 어, 손색이 없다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여기 안쪽에 있는 삼 번 무초 같은 말은 이제 단거리 또 추입이 좋은 말이에요. 네, 천 미터 거리에서 추입걸음 좋은데, 이번에는 안쪽 게이트 삼 번 게이트에서 좀 유리한 전개까지도 보여주고, 어, 그려지고, 거기에 라스트 추입걸음까지 있다 그러면은 삼 번 무초도 강력하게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뭐 기복마지만 이런 편성에서는 봐줘야 되는 김태경 기수가 기승하는 육 번 비케이 우노. 네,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뭐 비케이 우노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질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여기에 지난 데뷔전에서 바로 우승 차지하고 이번에 거리 같은 거리 천 미터 거리 나오고 있는 칠 번 원찬스 역시도 데뷔전에서, 데뷔전에서 네, 바로 좋은 그림을 보여줬던 모습에서 칠 번 원찬스까지 추천하면서 부산 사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아, 숨가쁘네요. <laughs> 국산 오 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는 아, 여기 뭐 지난번 승군전 오 군에 올라와가지고 천삼백 거리, 네, 처음 데뷔 첫 경험을 한 거죠. 천삼백 첫 경험을 해가지고 어, 바로 어, 좋은 가능성을 보였던 어, 한센자마 오 번 영성 에이스. 네, 이마필 어, 한센자마로서 이제 아주 그 체형이 아주 크지는 않아도 균형이 잘 잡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오 번 영성 에이스 어, 직전 승군전에서 가능성을 보였고, 자, 여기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탄젠트, 네, 역시 어, 뭐 세 번을 뛰어가지고 우승 한 번과 준우승 두 번, 네, 직전 경주도 어, 오 군에 올라와가지고 바로 준우승을 차지하는 그런 강력한 걸음 보여주고 있는 십일 번 탄젠트, 어, 여기에 어, 육 번 굿댄서 역시 이번에 승군전이지만 어, 얘도 어, 데뷔전부터 아주 강력한 발걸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천삼백 거리에서 우승을 하고 이번에 어, 천 미터, 천삼백을 또 하고 있는데 이번에 선행 전개까지도 가, 앞선 전개가 충분히 가능해요. 그만큼 순발력도 아주 좋은 말이기 때문에 육 번 굿댄서, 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안쪽에 있는 삼 번 시선 강탈까지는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승군전인데 음, 지난번에 우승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좀 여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승을 하는 그런 걸음이기 때문에 어, 삼 번 시선 강탈까지 추천을 하면서 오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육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사 군 천 미터 단거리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제가 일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했어요. 일 경주를 십마 승부 경주로 지정했고, 일 경주에서 어, 적중을 일궈낸 그런 자금을 가지고 육 경주에서 어, 터트려 먹겠습니다. 네, 이번 육 경주는 사 군의 천 미터 단거리 경주예요. 네, 근데 저희가 노리고 갈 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뭐 구 번 마이티 파워, 네, 이 말이 어, 직전 이제 브리더스컵에 출전을 하고, 어, 출전하는 그런 모습, 지난번에 아주 강자들과, 어, 겨루고 이번에 이제 일반 경주로 내려와서, 음, 구 번 마이티 파워가, 어, 현장에서 가장 인기를 모을 거예요. 근데, 어, 마이티 파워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능력마입니다. 네, 이번 경주 전 마이티 파워 일단, 어, 안고 가고 있고, 자, 이번 경주 편성을 보면은 뭐 점핑 출전하는 말도 있고 또 강등된 말도 있습니다. 네, 오, 삼 군까지 뛰었다가 내려온 말도 있고, 또 오 군인데 사 군으로 지금 출전을 해서 나오는 말도 있듯이 편성이 아주 다양해요. 네, 편성이 아주 다양한데, 자, 이 사 군이지만 그 천 미터 단거리에 아주 강자. 네, 얘는 아주 천 미터에서는 아주 강합니다. 천이백이나 천삼백만 가도 좀 불안한데 아주 단거리의 강자, 강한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이 이번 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를 출전, 어, 승부 경주를 정했는데, 어, 뭐 천 미터라 그러면은 천 미터 전용마이기 때문에, 어, 그 지금까지 뛰었던 전력으로 봤을 때 천이백이나 천삼백에 천삼백을 뛰었을 때 전력으로, 어, 말을 평가해서는 안 돼요. 근데 얘는 아주 단거리의 전형적인 그런 단거리 전용마 이번 경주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단거리 강자, 단거리 전용마를 이번 경주, 어, 어, 노리고 가는 그런 승부 경주입니다. 기본적인 순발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선두권에서 놓치지 않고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바로 <clears throat> 라스트에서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말이 이번 경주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산 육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했습니다. 자, 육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칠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혼합 사 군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또 중거리 경주로 넘어오는데, 음, 자, 여기 뭐 직전 뭐 승군전인데 육마신을 이기면서 여유 있는 우승을 했던 육 번 블랙에로우, 뭐 부담 중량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올라갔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보여준 그런 발걸음이라 그러면은 블랙에로우 강력한 그런 우승 후보이고, 어, 안쪽에 있는 일 번 빅레드 이지, 네, 얘도 역시, 어, 안쪽 일 번 게이트에서 선두권을 유지하면서, 어, 라스트 종속걸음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에 일 번 빅레드 이지, 어, 그 블랙에로우의 강력한 도전 후보마로, 어, 그려지고 있고, 자, 여기 사 번 한라스카이 같은 경우는 천육백은 좀 짧아요. 네, 천육백은 짧은 그런 스타일, 허벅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뭐 캡틴 콜리, 콜티시 자마인데, 아, 중거리의 그런 강한 발걸음을 보여주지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사 번 한라스카이는, 아, 저는 과감하게 이제 지워버리게 전개를 할 것이고, 아, 여기 뭐 구 번 퀸 오브 캡틴. 자, 지난번에도 얘는 이제 모래를 맞으면은 좀 불리한 말이에요. 네, 모래에 대한 적응이 안 돼 있는 말인데 직전 경주 팔 번 게이트에서 모래를 안 맞고 외곽으로 전개를 하면서 바로 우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번에도 외곽 게이트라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구 번 퀸 오브 캡틴, 네, 어, 도전 세력으로, 블랙에로우의 도전 세력으로 보여줄 수 있고, 자, 안쪽에 있는 이 번, 어, See You Down the Track. 네, 얘 역시도 뭐 이번에 첫 육백 첫 도전이지만, 어, 지난번에 이제 경남 도민일보배, 경상남 도민일보배 출전을 해가지고 강력한 상대말들과 경험을 하고 이번에 평경주로 내려와가지고, 어, 경쟁력 보이고 있는 See You Down the Track, 네, 이 번 다운 더 트랙까지 추천해드리면서 부산 칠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팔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삼 군 천이백 미터 거리입니다. 네, 삼 군의 천이백 미터 거리다 보니까 아, 뭐 단거리에 속하죠. 네, 그래서 초반 스피드가 아주 치열한 그런 편성이에요. 뭐 어느 곳 하나 순발력이 없는 말이 없어요. 뭐 칠 번 쇼트 스톱 같은 말이 좀 순발력이 좀 떨어지지만 그 외의 말들은 뭐 전부 다 순발력 아주 좋은 말들인데, 어, 여기에 뭐 십 번 무적영웅 같은 경우는 얘도 아주 단거리의 강자예요. 네, 얘도 지난번에 이제 경남 도민일보배, 경상남 도민일보배에 출전을 하고, 어, 이번에 이제 부담 중량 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 내려와가지고 오십일 킬로그램, 오십일 점 오 킬로그램를 어, 등짐을 짊어지고 경주를 치르는데, 어, 이런 평경주에서는 십 번 무적영웅, 네, 추천, 어, 강력한 발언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고, 안쪽에 있는 이 번 메이플 클래식 역시도, 어, 내측에서 유리한 전개를 펼치면서 라스트 뚝심까지 있는 그런 말이라 그러면은, 어, 이 번 메이플 클래식, 또 이성재 기수가 직전 경주에 기승을 하고 이번에 다시, 어, 기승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직전에 이제 그 아쉬움을 좀 남긴 모습에서 이번에 다시 보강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 메이플 클래식. 여기에다가, 어, 육 번 미스 퍼펙트까지도 좋습니다. 자, 지난번 경주는 이제 승군전인데 십이 번 게이트에서 좀 고전을 했어요. 게이트가 나쁘다 보니까 초반에 자리 잡는데 조금 좀 어려움이 있었었는데, 자, 이번에는 뭐 육 번 게이트에서 좀 더 유리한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육 번 미스 퍼펙트. 네, 여기에, 어, 외곽에서 이제 그 선두권을 감고 나, 나갈 수 있는 십일 번 드래곤 나인까지도, 어, 강력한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우승 후보라고 추천을 해드리면서 부산 팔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부산 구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삼 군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제가 승부 경주를 지정할까 했는데, 아니, 그냥 이번 경주는 승부 경주는 아니고 다음 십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일단 뭐 액면으로 봤을 때는 십일 번 아이언코, 네, 외곽에서 이제 지난번에, 어, 시월 십사일 경주 승군전 천팔백 미터 처음 경주 경험을 했는데, 어, 충분히 가능성을 보였어요. 직전에는 이제 천사백 미터 거리를 출전을 했는, 출전을 했는데, 어, 흐름이 좀 빠르다 보니까 좀 뭐랄까 따라가다가 그 자기 능력을 제대로 발휘를 못했는데 천팔백 거리에서는 충분히 가능성 보이는 십일 번 아이언코, 네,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어, 안쪽에 있는 일 번, 어, 또 아이엠 시리즈, 뭐 I'm Your Mother, 네, 직전에는 이 모닝코리아 지금 구 번 게이트에 있는 모닝코리아에게 목지구 이 착을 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 뭘까 전세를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유리한 게이트로 들어와 있는 모습. 네, 일 번 I'm Your Mother 또 강력한 우승 후보로, 어, 추천해드리겠고, 여기에 팔 번 마법의 질주 역시, 어, 지난번에 바로 십일월 이일 경주, 네, 어, 승군전 삼 군으로 올라와가지고 바로 천팔백 미터 거리 우승을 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어, 이번에 뭐 직전 경주보다 이제 부담 중량도 좀 내려왔고, 어, 충분히 가능성, 천팔백 거리에 가능성 있는 팔 번 마법의 질주 또 좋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어, 지난번 우승한 구 번 모닝코리아 역시도, 음, 배팅권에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마필로, 어, 추천을 해드리면서 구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토요일 마지막 경주, 네, 부산 십경주 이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제가 이번 경주를 자, 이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어, 이번 경주는 약간 좀 혼전 경주예요. 능력이 비슷한 그런 말들끼리의 편성이다 보니까, 어, 비슷한 그런 혼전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 저는 그, 그 이 군에서 이제 충분히 지난번 경주도 그렇고 지난번 경주에서 이 군에서의 충분한 그 경쟁력을 보여줬던 마필이, 어, 이번에 출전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도, 어, 다음에 출전을 할 때는 단단히 노리고 가자 이렇게 기록을 해놨던 그런 마필인데, 어, 이번 경주 지금 편성으로 봤을 때도 제가 볼 때는 아주 만만해요. 네, 이런 그 엇비슷한 능력에서는, 어, 한 수 위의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리고 중거리의 강자, 네, 천사백에 아주 강한 그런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일단 뭐 전개도 좋게 그려지고 있고, 어, 지난번에 충분한 가능성을 엿봤는데, 어, 이번에 더욱더 철저하게, 어, 준비 완벽하게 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어, 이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고, 어, 제가 볼 때는 뭐 이번 경주가 그 승부 타이밍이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하는, 어, 그런 말이 이번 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자, 엇비슷한 능력의 혼전 경주에서, 어, 노리고 가는 강력한 충마가 세워져 있는, 어, 그런 승부 경주. 자, 토요일 마지막 십 경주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이월 이십구일 토요 경마를 이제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뭐 열 개 경주다 보니까 단촐해요. 어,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어, 내일 일요 경마가 열다섯 개 경주이다 보니까 아주 빡빡하면서 타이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빠르게 전개도 될 거고, 또 그런 만큼 제가 준비 철저히 해서 마지막 경마 이천십팔 년도, 어, 피나레를 장식할 수 있는, 네, 그런 마지막 경마 분석 철저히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일요 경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